오늘 제가 강력 추천드릴 제품은 2025년 상반기 결산 아마존 미국 핫 신제품 1위 Dormie T200 골프거리 측정기입니다. Dormie T200 골프거리 측정기는 메탈 소재의 고급 그립감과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과 함께 160g의 초경량 무게의 가벼움으로 스윙에 방해가 되지 않고 차량 충격 테스트를 통과한 내구성이 강한 케이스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0.02초의 초고속 측정과 핀 시커 그리고 졸트 기능으로 깃발 주변을 스캔 시 핀 측정과 동시에 진동으로 알람을 주고 손 떨림 시 안정적인 거리 측정에 도움을 줍니다. PNLC라는 색상 자동 조정 기능이 탑재되어서 외부 환경의 밝기에 따라 블랙과 레드의 색상이 자동으로 변환되어 디스플레이로 최적의 시안성을 제공합니다. 같이 동봉되어 있는 실리콘 케이스에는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서 도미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오파 바이트 클립을 같이 사용하시면 케이스 없이 붙였다 떼었다 편하게 측정하고 스윙 시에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Dormie T200 골프거리 측정기에는 코치 모드라는 생소한 기능이 있는데요. 다른 말로는 삼각거리 측정이라고 합니다. 이 기능은 P1 포인트와 P2 포인트를 각각 측정하여 P1, P2 간의 정확한 거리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이고, P3 결과값은 진동의 울림으로 직관적인 측정됨을 인지시켜준다라는 말인데, 쉽게 말해서 멀리서도 동반자의 거리를 대신 측정해 줄 수 있는 특별한 기능입니다. 이렇게 필드에서 골프거리 측정기 Dormie T200을 경험해 봤는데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과 그러면서도 가볍고 그러면서도 이쁘고 그러면서도 저렴한, 이건 뭐 제가 사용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안 해줄 수 없는 골프거리 측정기였습니다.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 달아놨으니까 한번 꼭 가셔서 구경해 보시고요. 와이프나 여자친구분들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 가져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